우리 다이버 형님들 작업을 위해 각종 장비를 장착하고 바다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다만 연료유 탱크 외벽에 구멍을 내고 파이프를 연결해서 연료유를 회수하는 작업을 진행하기에 앞서 먼저 침몰선의 외부 철판에 구멍을 뚫어 파이프를 연결 후 펌프를 운전했을 때 제대로 바닷물 등이 퍼올려지는지 시범 작업을 하기로 합니다. 장비 장착 등 준비가 완료된 다이버가 바다로 들어가고 침몰선으로 가서 외판에 구멍을 내고 파이프를 연결한 후 바지선 위로 복귀합니다. 빠르게 작업이 진행되네요. 바지선 위로 가지고 올라온 파이프라인에 에어펌프, 소위 칙칙이 펌프를 연결해서 펌프를 작동시켜 바닷속의 액체, 아마 바닷물이 열심히 회수되는지 확인합니다. 파이프를 통해서 바닷물로 보이는 액체가 정상적으로 연료유 회수용 선박의 저장 탱크 내로 토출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현장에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파도가 높아집니다. 날씨가 나빠지기 시작해 다이버의 수중 작업 등이 제대로 진행되기 힘들 것으로 판단되어 작업이 엄청 지연되는 어려운 결정이지만 전부 어청도로 철수하기로 합니다. 그렇죠. 역시 절대 쉽게 될 리가 없죠. 수많은 변수와 예측 불허의 돌발 상황들, 이 맛에 현장 뛰는 거죠. 물론 다른 먹고 살 것도 없긴 합니다. 숨만 쉬고 살아도 돈이 줄줄 흐르기 때문에 돈은 벌어야 하고 돈 벌려면 일해야죠. 어청도로 돌아가는 길에는 현장 올 때 탔던 어선이 아니라 연료유 회수 선박에 타서 어청도로 가기로 합니다. 큰 배가 아무래도 덜 흔들리죠. 이 지긋지긋한 멀미, 확실히 큰 배가 좋습니다. 공간적 여유도 많고 흔들거림은 덜하고 편안하네요. 어느새 배가 어청도에 도착해서 부두에 접안을 하고 어청도로 내립니다. 극한 작업 현장에서 무사히 살아 돌아와 어청도의 땅을 밟고 이 아름다움을 다시 눈에 담게 되어 가슴 벅찬 감격이 밀려옵니다. 물론 어청도의 아름다움이 주는 가슴 벅찬 감격은 민박집 식당 음식의 가슴 벅찬 포만감이 주는 감동과 감격 앞에서는 그저 공허할 뿐이죠. 오늘 저에게 포만감 가득한 감동을 줄 식사 메뉴는 바로 홍어 매운탕이네요. 홍어는 그 삭힌 홍어 특유의 암모니아 냄새로 매니아적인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는 일종의 팬덤 음식이죠. 물론 저는 그 팬덤의 열렬한 추종자이자 노예이긴 합니다. 삭힌 홍어에 대한 오해가 있을 수 있지만 삭히지 않은 홍어를 먹어도 맛나고 특히 홍어 매운탕 이거 굉장히 괜찮은 친구입니다. 친구로 관계 맺기에 진국 같은 놈이죠.
여긴 음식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맛깔날 뿐만 아니라 밑반찬이 너무 좋습니다. 생선구이, 전복장, 양념게무침 등 모두 일선발로 등판하셔도 될 능력을 갖추고 계시고 김치나 나물무침 등도 단순 조연이 아니라 주연급의 맛깔스러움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장님 나 유명 유튜버잖아요. 나 올려갖고 홍보해줄게요. 나 완전 유명 제 영상에 올려.
또 하루 어청도의 밤이 깊어갑니다. 사방이 어둠에 잠기고 너무나 조용합니다. 힘들 때 조용히 며칠 쉬다 가긴 좋을 듯한데 오래 지내면 좀 심심할 듯도 하네요. 오늘은 민박집의 2층 방에서 자기로 합니다. 전 항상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이니까요. 2층 방도 생긴 건 어제랑 비슷합니다. 구태여 차이점을 찾자면 2층으로 올라온다고 운동량이 좀 늘어난 정도라고 할까요? 그래도 이 방은 개별 화장실로 되어 있네요. 내일은 무사히 작업을 마칠 수 있기를 기도하며 행복의 나라로 갑니다. 짠! 어청도에서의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일을 마쳐야 해서 바로 현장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집에 가야죠. 물론 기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어선을 타고 한참을 달려서 어느새 작업 현장, 즉 바지선에 도착합니다. 저기 침몰선에서 회수한 연료유를 옮겨 담을 선박도 바지선 옆에 도착해 있네요. 바지선 위의 장비들과 형님들을 포함한 모든 것들이 이제 익숙한 느낌인데 다만 형님들이 오늘 유난히 열심히 움직이는데 표정에 비장함이 가득합니다. 형님들도 이제 집에 가고 싶을 때 됐죠. 여친의 잔소리도 그리울 때가 됐고 뭐 등등. 오늘은 반드시 침몰선에서 연료유를 모두 회수하고 회수된 연료유 수량을 확인해서 관할 관청의 확인도 받아 작업을 완전히 마무리해서 작업을 종료하기 위해 담당 공무원도 작업 현장, 즉 바지선으로 왔네요. 자, 오늘 작업이 마무리될 수 있을지 집에 가고 싶어하는 형님들의 열정과 파이팅에 한번 기대를 걸어볼까요? 작업선 위의 모든 사람들이 같은 마음이어서일까요? 믿기 어렵게도 매우 이례적으로 모든 작업자가 한마음으로 의기투합해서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우선은 전 인원이 모여서 어떻게 작업을 진행할지에 대해 작전 회의를 가집니다. 왠지 진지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일이 잘 마무리될 듯한 희망이 보이네요. 구체적 작업 진행 방법에 대한 작전 회의를 마무리하고 각각의 작업 인원들이 배정된 업무에 따라 파이팅 넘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드래프트는 변경이 없습니까?
침몰선에서 회수할 연료유를 이송할 파이프라인을 준비하고 펌프와 연결한 후 파이프라인의 한쪽 끝을 회수할 연료유를 저장할 선박의 탱크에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파이프라인의 다른 한쪽 끝은 침몰선 연료유 탱크의 외벽에 구멍을 내고 접합하여 붙인 플랜지에 연결하기 위해 다이버가 잠수 장비 등을 착용하고 침몰선이 있는 해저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오늘 작업 성패의 많은 부분이 우리 다이버 형님에게 달려있네요. 그저 파이팅을 기도해 봅니다. 어느새 다이버 형님이 파이프라인을 들고 침몰선이 있는 바다로 뛰어듭니다. 다이버와 교신도 하고 다이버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가 송출해주는 영상을 통해 파이프라인이 선박 연료유 탱크 파공부에 붙인 플랜지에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연결 상태를 확인 후 침몰선의 탱크로부터 연료유 등이 제대로 토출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에어펌프, 소위 칙칙이 펌프를 운전합니다. 잠시의 기다림 동안 긴장감이 흐르고 곧 연료유 회수용 탱크에 설치된 파이프라인에서 액체가 토출됩니다. 그런데 기대를 했던 그런 연료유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바닷물로 보이는데 연료 탱크 내의 연료유는 이미 바다로 유출된 듯하네요. 침몰선의 네 군데 연료유 탱크 모두에 대해 회수 작업을 실시하였지만 토출되는 액체는 침몰선의 연료유는 아닌 것 같고 모두 바닷물로 보입니다. 없는 연료유를 억지로 회수할 수도 없고 침몰선에 회수할 남은 연료유가 없는 것으로 최종 결론 내리고 연료유 회수 작업은 이쯤에서 종료하고 철수하기로 합니다. 뭔가 개운하게 일이 마무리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 회수 작업이 마무리되어 긴장이 풀리면서 다들 표정이 여유로워지고 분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드디어 모두들 집에 가네요. 함께해서 기뻤지만 집에 가게 되어 더 기쁘죠. 작업자분들과 아쉬운 작별의 마음을 나누고 어선을 타고 어청도로 돌아갑니다. 어청도에서의 마무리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지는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